조용히 눈을 감아보세요. 그 빛이 잠들어 있던 돈의 흐름을 살며시 깨우고 있어요. 지금부터 그냥 편안하게 흘러가면 됩니다. 어딘가 막혀 있던 것 같았던 그 길이 지금은 부드럽게 숨을 쉬듯 열리고 있어요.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면 내 마음이 조금 더 편안해지고 가볍게, 정말 가볍게 흩어집니다. 그 순간 길을 가로막던 돌덩이 같은 에너지가 스스로 힘을 잃고 부드럽게 흩어지기 시작합니다. 내 맑은 돈이 흐름만 남아 있어요. 내가 바라보고 느끼고 받아들이는 이 감정이 돈을 부르는 자석처럼 작동합니다. 억지로 끌어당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조금씩 조금 더 가까이 재물의 기운이 내 쪽으로 다가옵니다. 내 안에 긴장이 풀리며 아, 나는 받을 준비가 되어 있었구나. 지금 오늘을 지나 내일도 이어집니다. 기회가 열리고 막혀있던 일들은 자연스럽게 풀리고 내 안의 풍요는 매일 조금씩 더 자라납니다. 마음속으로 아주 조용히 말해보세요. 나는 흐름을 받아들입니다. 이 에너지를 꾸준히 이어가고 싶다면 내일도 함께해요.